예, 이번 시간은 형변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아, 영어로 캐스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형변환이라는 거는 산술연산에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두 피연산자의 자료형이 서로 다를 경우, 특히나 이제 덧셈, 뺄셈, 곱셈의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가 않는데 나눗셈의 경우에는 아, 문제가 됩니다. 어, 지금 먼저 한 가지 예, 짚고 넘어갈 거는 어, 실수, 정수상수는 C++에서 소수점이 없는 경우죠. 소수점이 없는 숫자를 어, 정수상수로 취급을 하고, 실수상수는 어, 소수점이 있어야지 실수로 어, 간주된다 그랬죠. 소수점이 있는 숫자가 아, 실수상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지금 오 나누기 사인데 오하고 사 둘 다 소수점이 없기 때문에 정수죠. 정수끼리 나눗셈을 하면은 정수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 요거를 반드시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정수하고 정수를 정수로 나누면은 정수가 돼요. 그러니까 흔히 생각하기로 이 나누기 일 나누기 이 하면은 어, 영 점 오일 거라 라고 생각을 하기가 쉬운데 C++에서는 정수를 정수로 나누면은 그 결과값도 정수가 됩니다. 네, 그 이거를 반드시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좀, 좀 이따 나오겠지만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 실습을 하겠지만 integer형 변수 a에다가 어, 뭐 예를 들어서 삼을 집어넣고 b에다가 이를 집어넣었다. 그 다음에 더블형 변수 x에다가 어, a 나누기 b를 대입을 했다. 그럼 a가 삼이고 어, a가 삼이고 b가 이니까 x에는 일 점 오가 대입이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A도 정수, B도 정수니까 결과값도 정수가 돼요. 그래서 일이 됩니다. 이거 결과값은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영이라는 값이 x에 대입이 돼요. 그러니까 항상 정수끼리 나눗셈을 할 때는 이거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지 어, 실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이제 둘 중에 하나라도 실수면은, 예, 예를 들어서 아니 둘 다 실수면은 어, 결과값도 실수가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삼 점 영을 이 점 영으로 나누면은 결과값이 정확하게 실수 일 점 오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만약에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만 실수면 어떻게 되느냐? 이 경우 같이요. 앞에 숫자가 실수이거나 뒤에 숫자가 실수이거나 다른 거는 정수죠. 실수를 정수로 나누거나 정수를 실수로 나눈 경우에는 이 경우는 어, 결과값이 실수가 됩니다. 아, 둘 다 실수인 경우, 둘 중에 하나만 실수인 경우 이거는 결과값이 실수가 되고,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거는 정수를 정수로 나누면 이거는 정수 몫이 정수 몫이 결과값이 됩니다. 예, 이제 그걸 실습으로 한번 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파일을 만들어서 이엑스 공삼 다시 공오 점 씨피피를 어, 저장을 시켜 놨는데요. 여기에 교재에 있는 프로그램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int형 변수 a에다가는 십을 대입을 하고요. b에다가는 사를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c는 그냥 선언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double형 변수 뭐 x는 선언하고요. y는 사 점 영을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z는 그냥 이렇게 선언만 해놨죠. 그 다음에 x에다가는 a 나누기 b를 대입을 하고요. 어, z에다가는 어, a 나누기 y를 대입을 해놨네요. 그 다음에 c에다가는 어, c는 정수형 변수죠. c에다가는 a 나누기 b를 어, a 나누기 음, y를 대입을 했습니다. A 나누기 y를 대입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어, 프린트를 했죠. x가 뭐냐, 그 다음에 y가 뭐냐, 그 다음에 z, 아, c가 뭐냐. C는 정수형 상수니까 퍼센트 d를 해야지 되죠. 그 다음에 x, 어, y가 아니고 z네요. Z. 어, z, 그 다음에 c 이렇게 프린트를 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살펴볼 거는 어, x, y, z는 double형 변수예요. 그러니까 실수형 변수죠. 근데 x에다가 어떤 값을 대입했냐면은 a를 b로 나눈 값을 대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a가 십이고 b가 사니까 이 점 오 아니냐, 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정수 몫만 구해진다 그랬죠. 둘 다 정수형이면 a도 정수형, b도 정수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수형이라는 거는 정수형 상수가 될 수도 있고 정수형 상수가 될 수도 있고 정수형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정수형이라는 거는 정수형 상수를 말할 수도 있고 정수형 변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A 나누기 B를 하면은 A도 A, B는 전부 다 정수형 변수죠. 그러니까 이거는 X에는 이가 대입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정수형, 이거는 실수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라도 실수형이면은 십 나누기 사 점 영이니까 하나라도 실수형이면은 이거는 결과값이 실수가 정확하게 이 점 오라는 실수가 어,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는 정수형 상수죠. 정수형 상수는 정수만 저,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정수만 저장 가능합니다. 네. 정수형 상수에는 실수를 대입을 할 수는 없죠. 근데 거꾸로 실수형 변수에는 정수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정수라는 거는 실수부가 어, 영인, 소수부가 영인 숫자니까요. 실수형 상수에는 정수도 대입을 할 수 있는데 거꾸로 정수형 상수에는 실수를 저장할 수 없고 반드시 정수만 저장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A는 정수형이고 Y는 실수형입니다. 그러니까 십 나누기 사 점 영을 하면은 방금 얘기한 것 같이 이 점 오라는 실수가 나오는데 그거를 정수형 상수에다가 대입을 할 때는 어, 실수를 저장하지 못하니까 어, 소수점 이하는 버려진 정수값만 저장이 돼요. 그러니까 x는 어, x 값을 찍어보면 이 점 영이 나올 거고 z 값은 이 점 오라는 값이 들어갈 거고 어, 출력이 될 거고 어, c 변수에는 어, 이가 어, 출력이 될 겁니다. 예, 바로 한번 저장을 하고 어, 에프구 키를 눌러서 컴파일을 하고요. 에프오 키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 예, 방금 설명한 대로 x는 이 점 영, z는 이 점 오, 어, c는 이 이렇게 출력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자동 형변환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동 형변환이라는 거는 어, 산술 연산에서요. 산술 연산에서 두 피연산자의 형이 서로 다를 경우 둘 중에 더 넓은 자료형으로 다른 하나가 자동으로 변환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제가 밑에다가 이게 부등호로 이렇게 자료형에 대해서 크기를 비교를 해놨는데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더 넓은 자료형이 됩니다. 더 넓은 자료형이라는 게 무슨 의미냐면은 예를 들어서 숏형하고 롱형을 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숏형에 저장할 수 있는 숫자는 전부 다 롱형에다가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숏형은 어, 이 바이트고요. 롱형은 어, 사 바이트니까 숏형 이 바이트 숫자에다가 저장할 수 있는 거는 롱형에다가 저장을 하고, 하고도 이 바이트가 남죠. 그러니까 롱형에 저장을 할 수 있는 숫자의 범위가 숏형보다는 더 크다 이거예요. 마찬가지로 더블형하고 어, integer형을 가지고 어, 비교를 해보면은 Double형보다 아, integer형보다는 double형이 어, 더 넓은 자료형이다. 이거는 integer형에다가 저장할 수 있는 숫자보다 double형에서 저장할 수 있는 숫자의 범위가 어, 더 크다 라는 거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A 더하기 B에서 A가 long형, B가 double형이라면은 어, long A가 그러니까 만약에 A 더하기 B에서 이게 long형이고 이게 double형이라면은 둘 중에서 double형이 더 넓은 자료형이 되죠. 그러니까 앞에 것도 double형으로 변환이 된 다음에 에, 연산이 수행이 된다. 결과값이 그럼 결과값도 double형이 되겠죠. 그러니까 요 어, 더 넓은 더 어, 좁은 자료형이 더 좁은 자료형이 더 넓은 자료형으로 자동적으로 변환이 되는 요거를 자동 형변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앞에 나눗셈 예를 들었었는데요. 나눗셈에서 음, 나눗셈에서 예를 들어서 어, A 나누기 B를 하는데 A가 어, 예를 들어서 int형이고 음, A가 W형이고요. B가 int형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어, int형이 W형이 더 넓은 자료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int형이 W형으로 자동으로 형이 변환이 돼요. 예. 그 다음에 형변환이 된 숫자 A하고 B가 나눗셈이 돼서 결과값도 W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정수여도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쪽이 정수여도 어, 이게 이제 W형으로 자동적으로 형이 바뀐 다음에 에, 계산이 수행이 되는 거죠. 내부적으로 자동으로 이게 에, 실행 아, 자동으로 행해지는 거기 때문에 사용자는 어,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자동 형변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마지막 여기 지금 여기에다가 제가 기술을 해놨는데요. 하나가 unsigned형이고 어, 다른 하나가 signed 형이라면은 이런 경우는 결과를 예측할 수 없으므로 가급적 피해야지 된다. 그러니까 지금 산술연산에서요. 산술연산은 뭐 x 더하기 y, x 마이너스 y, x 곱하기 y, x 나누기 y, x 퍼센트 y, 산술연산자 이거 다섯 개가 있죠. 그러니까 x가 signed형이라면은 x가 signed형이라면은 y도 signed 형이어야지 되고 만약에 x가 unsigned 형이라면은 y도 unsigned 형이어야지 된다. 예, 두 개의 부호가 부호 관계에는 맞춰줘야지 된다. 그래야지 연산 결과가 어, 연산 결과를 예측을 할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정수형에서 얘기겠죠. x가 y가 둘 다 정수형이라면은 둘 다 signed 형이거나 둘 다 unsigned 형이어야지 된다. 음, 이거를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명시적인 형변환인데요. 이제 앞에 자동 형변환은 사용자가 어, 신경을 쓸 필요가 별로 없는데 사용자가 어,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형변환을 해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실수형 정수형 변수를 어, 실수형 변수로 어, 형변환을 해야 되는 경우, 또는 거꾸로 실수형 변수를 정수형 변수로 형변환을 해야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사용자가 의도적으로 형변환을 하는 거를 명시적인 형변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문법은 어떻게 되냐면 예를 들어서 아이에이라는 변수가 int형인데요. 앞에다가 괄호를 치고 어, 변환하고자 하는 자료형 이렇게 써주면은, 여기서부터 변환하고자 하는 자료형을 이렇게 써주면은 어, 요거가 어, 어, 통째로 이제 int형이 아니고 long형으로 간주가 됩니다. 예, IA 변수에 들어가 있는 값은 그대로 유지가 된 채 자료형만 long형으로 간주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밑에 지금 예제를 제가 써놨는데 어, IA 지금 변, 정수형 변수 아이에이에다가 이를 대입을 하고 아이비에다가 사를 대입을 했어요. 근데 정수 나누기 정수는 정수이기 때문에 디에이더블유형 변수에는 음, 이 나누기 사가 영 점 오인데 영이 대입이 되는 거죠. 정수 몫인 영이 대입이 되는데 지금 밑에 거를 보면은 IA 변수를 W형으로 이렇게 형변환을 시켜놨습니다. 명시적으로. 예, IA 변수는 지금 정수형인데 괄호 안에다가 변환하고자 하는 자료형을 이렇게 써놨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뭘로 간주가 되냐면은 W형으로 간주가 돼요. 근데 아이에이는 지금 이라는 어, 정수가 저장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 점 영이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그리고 아이비는 상, 어, 정수입니다. 근데 한쪽이 이쪽이 지금 W형이기 때문에 그 이쪽은 int형이죠. 네, 이쪽이 지금 W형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int형은 W형으로 강제적으로 형변환이 돼서 결과값도 W형이 되겠죠.
그래서 영 점 오라는 값이 디비에는 저장이 됩니다. 예, 이제 그 다음에 알아두셔야 될 거는 어, 실수형, 만약에 이제 정수형을 실수형으로 바- 변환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는데 실수형이 정수형으로 변환, 형변환이 되면은 소수점 이하는 버려진다는 거. 예를 들어서 W형 변수 간단한 예를 들어서요. x가 뭐 일 점 오라는 숫자가 있는데 W형 변수 y에다가 x를 integer형으로 형변환을 시켜서 이렇게 저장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X라는 거는 지금 일 점 오인데 integer형으로 형변환하면은 요 값이 일, 소수점 아래는 떨어져 나가고 일이 돼버려요. 일을 다시 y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y에는 일 값만, x의 정수부인 일 값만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실수형이 정수형으로 형변환 되면은 소수점 이하는 버려진다는 거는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명시적인 형변환의 우선순위는 산술연산보다 더 높습니다. 아, 여기 지금 밑에 예를 들어놨는데 x가 십이에요. Integer형이고 그 다음에 요 줄에서 보면은 어 지금 나눗셈인데요. 나눗셈을 하기 전에 요게 먼저 수행이 됩니다. 예, x를 W형으로 형변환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사로 나눠요. 그래서 나눗셈보다 더블 형변환이 먼저 일어나는 거를 우선순위가 더 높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두 번째 줄을 보면은 두 번째 줄을 보면은 x를 사로 나누는 연산을 먼저 하죠. 여기가 괄호가 쳐져 있으니까 연산을 먼저 하고 그 결과를 W형으로 캐스팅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y라는 변수에 저장이 되는 거는 이거는 어 십 점 영을 사로 나눈 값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이 점 오가 저장이 되겠죠. 근데 이 경우에는 어 십을 사로 먼저 나누고요. 음, 그러면 정수를 정수로 나누면은 정수 몫만 된다 그랬죠. 그거를 W형으로 바꿔봤자 어, 이 점 영이 되겠죠. 예. 십을 사로 나눈 결과값이 이이기 때문에 그거를 실수형으로 바꾸면은 그냥 이 점 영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경우에 y 변수에는 이 점 영이 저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명시적 형변환의 우선순위가 산술연산보다 더 높다는 거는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그 다음에 증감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사용빈도가 높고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증감연산자는 플러스 두 개를 연속으로 쓴 것 또는 마이너스 두 개를 연속으로 쓴 것, 이게 이제 하나의 연산자 아, 기능을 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이거는 이제 피연산자를 일씩 일을 증가시키고요.
피연산자를 이거는 일 증가를 시키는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일 감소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통칭해서 증감연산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피연산자는 정수형하고 실수형 변수에 모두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은 주로 정수형에 주로 정수형 변수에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x integer형 변수 x에 십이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x 하면은 x에 있는 현재 값에서 일을 증가를 시켜서 x는 십일이 됩니다. 예. 또는 에, 어떻게 써도 되냐면은 어, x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이게 하나의 연산자라 그랬죠. 이게 단일 연산자니까 앞에 오는 게 피연산자가 돼요. 그래서 x 값을 일을 증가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독으로 쓰일 경우에는 x 플러스 플러스로 쓰나 플러스 플러스 x로 쓰나 완전히 동일합니다. x에 있는 변수를 일을 증가를 시킵니다. 또는 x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은 x 변수 값이 일이 감소가 돼요. 또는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앞에 붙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x를 하면은 x 변수가 일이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하고 동일한 코드가 뭐냐면은 x에다가 일을 증가시킨 후에 다시 x에다 대입을 하라. 어, 요거하고 완전히 동일한 코드고요. 이거는 x에다가 일을 감소를 시킨 다음에 다시 x에다가 대입을 해라. 이거하고 완전히 동일한 코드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쓸 것을 줄여서 이렇게 쓰거나 또는 이렇게 길게 쓸 것을 줄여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예, 이걸 실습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이엑스 공삼 다시 공육 점 씨피피를 어, 이렇게 생성을 해 놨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입력을 해 볼게요. 어, 지금 integer형 변수 a에 이를 대입을 하고 b에다가 이를 대입을 한 다음에 어, 여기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a는 퍼센트 d, b는 퍼센트 d, 그 다음에 줄바꿈을 하고요. backslash n을 하고 a하고 b 변수를 이렇게 찍어 볼게요. 그러면은 당연히 어떻게 출력이 되겠어요? 예. 그럼 당연히 a equal 여기 퍼센트 d 자리 대신 a 변수 값이 일이 찍힐 거고, 컴마 b equal 여기 퍼센트 d 자리엔 여기 b 변수 값이 일이 이렇게 찍히고 그 다음에 줄바꿈이 일어나겠죠. 예, 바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음, 예, 아, build를 어, 저장을 하고요. build를 하고 어, 아, 여기 프린트가 아니고 printf입니다. 오타가 났네요. 다시 저장을 하고 에프구를 눌러서 build를 하고요. 실행을 시키면은 방금 설명과 같이 A하고 B에는 일이 저장이 돼 있죠. 근데 A 플러스 플러스를 하고 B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A, B를 다시 찍어보면 지금 에, A 플러스 플러스를 했으니까 A 값은 일이었는데 일이 증가가 돼서 A는 이가 됐을 거고 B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했으니까 B 값은 일이었는데 일이 감소가 돼서 B 변수는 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는 이가 찍히고 이 자리에는 영이 찍힐 거예요. 근데 예, 증감연산자 사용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게 붙어 있어야지 되는 겁니다. 예, 사이가 떨어지면 이렇게 안 됩니다. 사이가 떨어지면은 어, 어, 컴파일 할 때 에러가 나죠. 사이가 떨어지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이렇게 붙어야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떨어져 있는 건 상관없는데 에, 이게 떨어져 있으면 안 됩니다. 어, 붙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문자가 하나의 연산자로 취급이 된다. 근데 보통은 이제 변수에 이렇게 붙여서 씁니다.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A는 B가 찍히고 B는 영이 찍혔죠. 어, 그리고 플러스 플러스가 앞에 붙어도 어, 상관없습니다. 변수 앞에 붙어도 상관없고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변수 B에 붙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단독으로 쓰일 때는 플러스 플러스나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변수 앞에 붙으나 뒤에 붙으나 어, 똑같습니다. 예, 예, 결과가 똑같죠. 예, 그 다음 예제에서 보면은 어, 이제 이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겠습니다. 이엑스 공삼 다시 공칠 교재 이엑스 공삼 다시 공칠인데요. 이게 단독으로 쓰일 때는 증감연산자가 변수 앞에 붙으나 뒤에 붙으나 아, 상관 똑같은 동작을 하는데요. 이게 이제 대입연산자하고 조합해서 쓰이면은 동작이 조금씩 틀려집니다. 이거를 잘 알아두셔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AB 변수에다가 십을 집어넣고 지금 A 플러스 플러스를 하거나 아니면 플러스 플러스가 B 변수 앞에 붙어 있는 경우에 어 지금 그러니까 플러스 이 경우에는 지금 플러스 플러스가 앞에 붙어 있죠. 근데 A가 십일이 되는 거는 똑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아, 아, 이 경우에는 앞 뒤에 붙어 있고 이 경우는 B 변수 앞에 붙어 있는데 B 변수도 이제 똑같이 십일이 되는 건 같아요. 그래서 A도 십일이 되고 B도 십일이 되겠죠.
어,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A도 십일, B도 십일이 찍히는 건 같죠. 근데 이제 다음에 나오는 걸 굉장히 유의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integer형 변수 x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a를 집어넣고 y에다가 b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집어넣는다. 그 다음에 이제 a, b를 찍어보고 엑스와이를 찍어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a, b가 아, 맞고요. 그 다음에 엑스와이를 찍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음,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되는데 많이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주 나오는 패턴인데, 여기는 A 변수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붙어 있고 여기는 B 변수 뒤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값을 x에다가 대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결과값을 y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는 음, 비슷한데, 이 증감연산자가 앞에 붙어 있으면은 지금 현재 a 값이 십일이죠. 현재 a 값이 십일인데 앞에 붙어 있으면은 a 값에서 먼저 일을 빼요. A 변수 값에서 먼저 일을 감소를 시키는 거죠. A 변수 값이 십이 되고 그 값이 x에 저장이 됩니다. 음, 먼저 어, 감소시키고 그 값이 감소된 값이 x에 저장이 됩니다. 네, 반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뒤에 붙어 있으면은 뒤에 붙어 있으면은 먼저 현재 b 값을 y에 대입하고 그 다음에 b 값을 일 감소한다. 일 감소시킨다. 동작이 미묘하게 틀리죠. 증감연산자가 앞에 붙어 있으면은 먼저 어, 증감을 시키고 그 결과값을 어, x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고요. 뒤에 붙어 있으면은 변수값을 먼저 대입을 한 다음에 요 연산을 나중에 하는 거예요. 뒤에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방금 설명한 바와 같이 에이비 변수는 여기서 찍으면은 둘 다 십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감소가 됐기 때문에요.
A, B 변수는 둘 다 십이 될 거고 x 변수는 감소를 시킨 다음에 x에 대입이 돼 있죠. 그러니까 x 변수에는 십이 대입이 돼 있을 거고 방금 설명한 바와 같이 이 경우에는 b 변수 값을 먼저 y에 대입을 시킨 다음에 감소를 시킵니다. Y 변수는 십일 값이 예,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거를 한번 예, 실행을 시켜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어, 에이비는 십이고 그 다음에 x는 십, y가 십일 값이 대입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에, 증감연산자가 앞에 붙느냐 뒤에 붙느냐는 다른 연산자하고 이렇게 조합해서 사용이 될 때 미묘하게 동작 방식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걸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